이 문제도 역시 우리가 표본 평균에 대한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우리 기역을 보게 되면 기역은 V의 X바라고 하는 것은 n분의 브이엑스가 되는 것이죠. N분의 브이엑스가 되기 때문에 현재 이것은 n분의 브이엑스가 현재 사죠. 그래서 n분의 사가 되어서 우리가 기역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니은을 보게 되면 현재 우리가 이의 x바와 이제 이의 x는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이도 이제 이의 x바도 x바도 평균이 십인 거니까 평균이 십이 되게 되면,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십 마이너스 a와 십 플러스 a는 현재 우리가 좌우 대칭인 것이죠. 그래서 자, 이거보다 작거나 같다와 이거보다 크거나 같다의 이 크기는, 이 확률은 좌우 대칭이니까 우리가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디귿을 볼까요? 디귿을 보게 되면 이것은 이제 우리가 표준화하면 되겠죠. 우리가 왼쪽부터 표준화하게 되면 이것은 P의 루트 n분의 이가 되겠죠. 이제 표준 편차는 G가 크거나 같다가 빠졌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a 마이너스 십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P의 G의 B와 작다 이렇게 같으려면 이것처럼 우리가 양쪽 대칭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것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루트 n분의 이분의 a 마이너스 십이 이것이 마이너스 b가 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넘겨서 풀어, 풀게 되면 a 마이너스 십은 마이너스 루트 n분의 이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a 더하기 루트 n분의 이비는 십이라는 결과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디귿도 맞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 될 수 있겠습니다.